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안이숙 권사님의 수기 죽으면 죽으리라는 책을 잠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의 온몸이 뜨거워지도록 감사가 내 전신에 채워진 것을 언어로 표현할 말을 몰랐다. 나는 또 신학으로 와서 요한복음을 많이 읽고 또 많이 읽었다. 그러나 언제나 꺼림이 되는 것은 끝장 끝절이었다. 이 끝절만 기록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 그 끝절에 요한이 말하기를 예수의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이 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는 것이었다. 나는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았다. 그 높은 하늘, 높으면 높을수록 주님의 진리는 담뿍 차서 공기 한 알이 얼마나 큰지 모르지만 가득한 공기 속에도 주님의 진리는 채워져 있고 나무와 나무 잎사귀 하나 하나 무엇에든지 주님의 진리는 꽉 채워진 것으로 느껴졌다. 사도 요한이 성신 충만함으로 예수님의 말씀, 그의 행동, 그의 하신 일, 그의 생각, 그의 생, 그의 모든 것을 생각할 때 과연 이 땅 전체가 그의 일과 말씀에 차고 넘친 것을 그렇게밖에 표현할 말이 없었을 것이라고 이해가 되었다. 나는 이 말씀을 요한복음 끝장 끝절에 기록한 요한에게 절찬의 천사, 찬사와 박수를 보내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그리고 그렇게 늘 거리끼게 느낀 것을 후회하고 자복하고 부끄러워했다. 은석이와 요옥고는 내게 큰 위로와 기쁨과 만족을 가져왔다. 주님이 주님이 그 어떠한 세밀한 사랑으로 나를 감찰하셔서 내게 제일 필요한 것을 주선해 주셨음을 나는 절실히 깨달았다. 내 마음은 이 어린아이들로 인해서 풀어지고 부드러워지고 좋아지고 기뻐졌으니 나는 거의 종일 내가 갇혀있는 수인인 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았다. 이 두 가지는 내게 참 적당한 친구였다. 아니 어쩌면 하나님이 나에게 보낸 천사인지도 모른다. 이 두 꼬마 천사들로 인하여 오랫동안 운동 부족으로 내 굳어진 근육을 기탄 없이 운동을 시켜서 이제는 고단해지고 전신이 노곤해질 만큼 잠도 잘 오고 쉴 때는 무한히 좋았다. 두 아이를 잔등에 업혀 겹쳐업고 왈칵왈칵 들추면서 마당의 끝으로 저 끝까지 뛰고 노니 아이들은 좋아서 아각 소리를 지르고 웃고 떠들고 나는 나대로 희열을 느끼며 이 어린 친구들에게 좋게 하려고 열심히였다. 요코는 숨바꼭질을 좋아했다. 어딘가 숨어가지고 찾아오라고 오바짱 오바짱 아줌마 아줌마 하고 불러대면 은석이도 요코를 찾느라고 필사적이고 나는 나대로 아이를 따라 다니기에 바빴다. 때때로 두 아이를 내 무릎에 앉혀놓고 나는 노래를 가르치고 유희를 가르쳤다. 제일 쉬운 노래 뽀뽀뽀 하도 뽀뽀 마애가 마메가 호시이까 호라 야루쪼 뽀뽀뽀 비둘기야 콩이 콩이 먹고 싶으니 내가 줄게를 가르치며 유희를 하면 요코는 제법 배워서 잘하고 잘 따르지만 그보다 더 어린 은석이는 좀 힘들지만 그래도 손도 들어보고 입도 열어서 뽀뽀를 했지만 요코같이 부르지는 못했다. 나는 노래를 가르치면서 내 음성을 내가 들으며 몹시 즐거웠다. 소리를 조그맣게 내다가 조금 크게 불렀다. 청한 음성이 아름답게 울렸다. 나는 조금 더 크게 불렀다. 은석이와 요코는 내가 크게 부르면 더 큰 소리를 지르, 치며 따른다. 그들의 소리는 마치 내 노래를 반주하여 주는 것 같아서 재미가 더 있었다. 나는 좀 더 큰 목소리로 불렀다. 아이들도 더 크게 불렀다. 감방을 지키는 여간수는 내 노래소리가 좋아서 아무 소리도 안 하고 듣고 있었다. 나는 일본어 동요인 포포포만 불러가지고는 만족할 수 없었다. 나는 또 다른 일본어 찬송을 이때 생각하고 다시 불렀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의 아름다우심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용할 길 다시 없도다. 내 마음이 아플 때에 큰 위로 되시며 외로울 때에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용할 길이 다시 없도다. 내 몸의 염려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간 나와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용할 길 다시 없도다. 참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을 왜 가리며 창검이 겁나나 겁나냐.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용할 길 다시 없도다. 나는 마음이 한없이 즐거웠다. 아가서에서 인출했다는 이 찬송이야말로 내 사랑의 고백이었으며 내 사랑의 결심이었다. 참으로 오랜만에 소리를 내어서 불러진 찬송은 그렇게도 나를 기쁘게 했다. 좀 더 큰 음성으로 내 힘껏 내어서 높고 청아한 음성으로 맘대로 실컷 부르며 주님 앞에 호소하는 애원과 찬송의 제사를 그에게 드려보았으면 하는 아쉬운 마음이 들었다. 나는 다시 아이들을 위해서 포포포를 부르고 다같이 유희를 하다가 속에서 북받쳐오는 찬송을 다시 불렀다. 내 속은 무엇인지 물로 씻은 것 같이 시원해지고 내 영혼은 주님을 향한 사랑의 불꽃이 피어오르는 것 같았다. 나는 또 입을 열어서 항상 암송하던 성경을 외웠다. 암송을 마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기도가 나왔다. 나는 두 아이를 안고 기도를 했다. 이 아이들은 내가 기도하는 동안 걱정스러워서 나를 흔들며 말을 해보라고 했다. 나는 눈을 뜨고 또 뽀뽀뽀를 같이 불렀다. 이 감옥 속에도 찬송이 있고 내 음성이 불려졌구나 하고 나는 만족했다. 그리고 평화가 아침 햇살같이 내 마음속에 멈춰서 눈물이 뚝뚝 떠, 눈물이 떨어지니 두 친구는 몹시 나를 동정하는 눈빛을 했다. 나는 웃으면서 내가 노래를 너무 잘 불러서 눈물이 난 거야 하고 달랬다. 나는 이기에 미용체조를 했다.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이 과격한 운동은 어린 두 친구를 놀라게 했다. 내가 웃고 좋아하는 것을 본 그들이 유의인가해서 나를 따라 같이 했다. 그 모양이 참 볼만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